안녕하십니까? 네. 네, 너무, 너무 수고 많으십니다. 이게, 어, 선거관리위원회가 모양은 국가기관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대한민국 국민에 대해서 범죄인 그 부정선거를 계속 이렇게, 어, 저지르고 또 그걸 관리하고 또 그걸 주변에서 이제 법원이 비호하고 또 뭐 수사기관은 조사도 안 하고 그리고 대통령이 이걸 조사하려고 계엄령 선포하니까 오히려 대통령을 체포해서 구속해 놓은 진짜 기가 막힌 현실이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그 미국 그 대통령, 트럼프 대통령이 좀 전에 그 의회에서 연설하는 거 들었는데 거의 철저하게 미국 그 국민들을 위한 정책을 이렇게 수립하고요.
권오용 변호사님 지금 말씀 중이십니다.
그 쓸데없는 미국 국민들의 세금을 어, 쓰는 걸 이제 모든 걸 다 삭감을 하고 뭐 해외에다 쓰는 거 뭐 여러 가지 그 정책들이 그 좌파 정책들에다가 돈을 많이 쓴 걸 다 삭감하고 국민들한테 세금 줄여주고 그리고 이제 국민들의 혜택에 돈이 쓰이도록 하는데 거기에는 또 많은 쓸데없는 기구들 이런 거 축소하는 것도 있어요. 예를 들면 미국도 내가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. 우리나라 선관위 명부에도 보면 뭐 천팔백, 천팔백구십육 년생 거기 명부에 올라가 있는 걸 제가 봤거든요. 제 눈으로 직접 확인했거든요. 그리고 뭐 천구백 년대 초반생은 다 수두룩하고, 그러니까 백 살뿐만 아니라 뭐 거의 천팔백구십 몇 년이면 한 이백 살 넘었는데 그런 것들이 선거관리위원회 명부에 버젓이 올라가 있고 또 중앙중앙회장 명부가 빠져 있고 뭐 이런, 이런 걸 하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세금을 내가지고 어 예산을 엄청 집, 어, 집행하는데 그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왜 정치권에서 이걸 다물고 있나 하니까 이 선거를 하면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. 근데 그걸, 어, 처음에는 이제 본인들이 그 비용을 쓰면 전부 국고에서 부담을 해주는 거예요. 그, 어, 비용, 그리고 정당 운영비도 몇, 몇백 명 되는 뭐 그런 직원들, 어, 그런 직원의 월급이고 뭐고 이런 거 다 선관위가 주는 국고로 다 나가는 거거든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부정선거 하려고 그렇게 세금을 내가지고 그, 저렇게 공무원들 또 숫자도 너무너무 많아요. 오늘 민경욱 의원이 페이스북에 올렸는데 미국이 삼억 얼마인데 삼백 명인데 우리나라 삼천 몇백 명의 공무원들 월급 주고 그 평소에 선관위 선거 없을 때 가면 선관위의 직원들이 뭘 하는지 그 넓은데 그냥 몇 명 안 되는 직원들이 거기서 그냥 하고, 오히려 우리가 민원을 내면 그냥 씩 웃으면서 그냥 넘겨버리고, 우리가 부정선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원을 많이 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어 정말 이거 도저히 참을 수 없는 거고, 그리고 여기에 어 또 뭐 경찰관들 뭐 수고 안 하는 건 아니잖아요, 그죠? 다른 여러 가지 수고가 있지만 그래도 이 선거는 가장 중요한데, 이 선거를 전혀 수사를 안 하고, 지난번 경찰청장은 법정에 나와서 사일오 부정선거에 대해 조사를 했냐 그러니까 조사한 적도 없고 자기 보고도 못 받았다고 이러더라고요. 지난번 경찰청장이. <clears throat> 네. 네. 그러니까 이건 도저히 우리가 참을 수 없고, 만약 그런 상태로 계속 지속된다면 사실 뭐 대한민국 국민주권 국가도 아니고 이거 완전 범죄자들이 그냥 대한민국을 독재하는 그런 나라는 세계적으로 망신스럽고 창피하거든요.
가운데 빨간 모자 쓰신 분이 통계학 전문가이신 예, 장재언 박사님이십니다.
네. 그래서 어 여기서 서버가 운동 어 하시는 우리 어 또 최철룡 대표님, 그리고 장재언 박사님, 어 이렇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수고하시고 이래서 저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저는 또 저 나름대로 어 이렇게 변호사니까 여러 소송도 하고, 최근에는 강북구청장 선거 거기에 일월 육일 날 가서 그 투표지라고 해서 우리가 열어봤더니 딱 다섯 박스만 보여줘 열어봤더니 완전히 새 용지로 다 새로 만들어 교체해 놓더라고요. 그러도 아무런 표정도 안 변하고 판사는 그거 가지고 보고 우리가 얘기를 해도 뭐 그러려냐고 넘기고 사진도 못 찍게 하고, 그래서 이번에 조서를 봤더니 그게 있고요. 그런 일들이 어 이전의 선거로부터 계속 법원에서는 선거 소송 때마다 그렇게 선관위가 그냥 가짜 투표지 만들어 올리면 그걸 다 이렇게 그냥 조서에다 기재하고 어 선관위는 아무 잘못이 없는 기관인 것처럼 이렇게 취급을 하니 나라가 이 모양까지 이른 것 같습니다. 예. 예, 이거는 민주당만 하는 게 아니라 이쪽에 입, 입, 예, 입을 다물고 있는 정치권들은 거의 다 이거 거의 공범 수준. 왜냐하면 선거 비용을 다 선관위에서 보전을 받잖아요. 그리고 본인들은 또 후원금을 받아요. 그러면 선거 저도 그 사람이 잃을 게 없어요. 돈을 많이 버는 게 선거예요. 그러니까 국민들만 그냥 뼈 빠지게 세금 내고, 안 그러면 그 세금 가지고 얼마나 우리 많은 일들을 할 수가 있어요. 뭐 여러 가지 노인들을 위한 혜택도 좀 더 올릴 수가 있고, 그런데 저들끼리 다 해먹고, 또 그리고 뭐 월급도 너무너무 많이 받고, 국회의원도 그렇고, 어, 그리고 이 선거에 대해서 또 입 다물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 사람들은 뭐냐면 누가 대통령이 되든 그 옆에 기웃거리다가 한 자리 얻으면 또 막대한 그런 연봉을 받고 그 자리를 가지고 또 행세를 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통속이 돼가지고 이 나라가 사실 미래가 없죠. 선관위 삼천 몇백 명이 저렇게 부정선거에 동원이 되는데 그 자리에 전부 다 그냥 새로 젊은 사람들, 또 유능한 사람 다 교체하면 얼마나 많은 일자리가 생기고, 아니면 그 숫자를 확 줄여도 그 돈 가지고 다른 할 일이 많거든요. 그리고 선거도 우리 많이 줄여도 되잖아요. 그죠? 왜 교육감 선거를 좀 부정선거를 해가지고 전교조 교육감들을 당선시키고, 그래서 또 거기서 돈을 얼마나 많이 써가지고 좌파들 뭐 각종 일자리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라가 무슨 발, 발전이 있겠습니까? 지금 오늘 어, 미국 대통령 얘기하는 거 보니까 미국 자국 우선주의라 해가지고 관세 물리고 또 해외에다가 뭐 이렇게 어, 주는 이런 비용들 막 전부 줄이고, 또 무조건 미국에다 얼마 혜택을 보면 또 그 나라도 미국에다가 뭐 그만큼 이익을 주게끔 이렇게 하겠다고 막 이렇게 하는데, 우리도 어, 잘못하면 진짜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. 미국, 그런 미국 도움으로 우리가 많이 발전해 왔는데, 그래서 이게 우리가 좀 더 힘을 내서, 어, 힘을 내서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반드시 그 수사에 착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들 모여주시면 좋겠고요. 그러기 위해서도 우리 윤 대통령 어, 지금 탄핵 절차가 진행되지만 이건 꼭 기각돼야 될 것 같고요. 어, 저는 어, 예수를 믿는 사람이거든요. 하나님께서 사실 여기 나온 분들도 거의 교-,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움직이는 것 같은데, 우리 그 헌법재판관 중에서 아주 독실한 기독교인이 계시거든요. 어, 그런 분은 정말 믿을 만한데, 그런 분들이 거기서 좀 실력을 발휘해가지고 확실하게 탄핵 기각되고 윤 대통령이 이 부정선거만 제대로 수사해놓고 이것만 개선해놔도 진짜 위대한 치적을 남기는 거거든요. 그걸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어, 이런, 어, 투쟁을 하고 밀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